안녕하세요, 쇼핑왕케이입니다. 오늘은 무아스 오토 차량용 고속 충전 거치대를 구입하였습니다. 이 상품에는 시거잭 충전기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 무아스 초미니 시거잭 차량용 고속 충전기도 함께 구입을 하였습니다. 무아스 고속 충전기부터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상자 뒤에는 충전기 정보가 쓰여 있고 옆면에도 이러이러한 정보가 쓰여 있습니다. 상품을 열어보겠습니다. 굉장히 심플합니다. 시거잭 충전기 하나 들어있는 게 전부입니다. 전압을 확인해 볼 수 있고 손잡이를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무선 충전 거치대를 보겠습니다. 충전 거치대는 두 가지 타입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이 중 하나의 타입을 선택하여야 합니다. 무선 거치대 본체가 있고요. 대시보드 거치대입니다. 송풍구 거치대입니다. 집게가 힘이 있네요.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USB-C 타입 케이블이고요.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송풍구 타입입니다. 대시보드 타입입니다. 길이 조절도 됩니다. 자, 이제 실제로 차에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송풍구 타입을 선택하였는데요. 조립 방법이 팁이 있는데 보이는 바와 같이 동그란 부분을 비스듬하게 밀어 넣으면 잘 들어갑니다. 나사를 돌려 꽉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송풍구에 위치시키고 각도를 조절해 봅니다. 각도를 조절하면 뒤에 나사를 꽉 돌려서 움직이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본체 아래쪽에 USB-C 타입 케이블을 연결하여 줍니다. 반대쪽은 무아스 충전기에 연결하고 시거잭을 연결해주면 설치가 끝이 납니다. 충전기를 뺄 때는 손잡이를 펼쳐서 잡아당기면 쉽게 빠집니다. 설치를 했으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본체 옆쪽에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눌러봅니다. 버튼을 누르면 열리고 다시 버튼을 누르면 닫힙니다. 적외선 센서로도 열리고 닫힙니다. 적외선 센서에 물체가 감지되면 끝까지 열렸다가 자동으로 닫힙니다. 실제 핸드폰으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충전이 아주 잘 됩니다. 운전 중에도 한 손으로 쉽게 거치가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무아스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